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라고 제목을 좀 찾아봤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온 세상에서 표현하는 사랑은 많이 있죠. 성경에서도 사랑을 원어로 살필 때 세 가지로 사랑을 이야기하죠. 육신적인 사랑인 에로스의 사랑이냐, 아니면 친구 간의 사랑이냐, 아니면 진짜 하나님 주시는 그 사랑이냐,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찾고 회복되어야 될 사랑은 부모님과의 사랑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가족 간의, 친구 간의 사랑도 필요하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랑도 필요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그 전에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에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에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왜 사랑하느냐? 점검해야 될 사랑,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그 사람에게 표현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는 그 사랑을 하느냐 아니냐, 이것이 바른 사랑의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린 지난주에 오직 성삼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결론으로 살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교회가 되어지고 개인 교회가 되어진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가 교회가 되어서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어서 이 주일에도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아닌 자의 예배라면 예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일주일 내내 일하고 일요일 하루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나와서 또 예배하고 또 사람 앞에서 보이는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것처럼 힘든 게 없지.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여기에 구별하여서 십일조의 헌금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각양 헌금을 드리는 이것이 자칫 보면 낭비요 쓸데없는 것이 되는 그 시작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사랑이 있어요. 사랑 안에서 우리가 조금도 헛됨이 없는 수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말, 말씀한 것처럼 주 안에 너희 수고가 조금 헛되지 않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섬길 수 있고 헌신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직분 세우심의 순서를 살폈습니다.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니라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서를 따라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부터 모든 것이 온몸으로 연합되어 움직이는 것이 지체의 역할이고 축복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분은 하나님의 축복의 큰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피가 잘 안 통하는 것을 동맥경화라고 합니다. 동맥을 통해 피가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는데 그렇지 못한 혈전이 쌓이고 노폐물이 쌓여서 운동 부족으로, 비만으로, 질병으로 생기는 중풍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이 운동이 되지 않고 기도가 운동이 되지 않고 말씀이 운동이 되지 않으면 그렇게 영적인 동맥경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한 가장 좋은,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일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라서 오늘 우리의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졌어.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진 것처럼 저 여리고에서 그의 눈에서 그리스도의 놀라운 축복으로 앞을 보게 된 바디매오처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보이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팀 응답으로 회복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론을 제목처럼 비슷한 성경에서 찾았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숨겨진 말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이 기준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봉사, 섬김, 헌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유창한 방언을 하고 사람의 말이 천사의 말같이 그렇게 아름다우게 들릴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결국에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로 변하고 맙니다. 사람의 마음을 순간 귀를 즐겁게 했던 사람의 말, 그런 것은 결국엔 시간 지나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그 은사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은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오직하면 예수님은 집안 식구가 원수라고까지 말하셨습니다. 이 이유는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구원받은 사람과의 집안에는 반드시 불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 가족과 가문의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가 회복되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보혜의 성령의 그 사랑이 없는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우리는 읽었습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의 능력과 예언의 능력이 있어서 그가 말하는 말씀이 다 성취되고 맞출지라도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지식을 알며 또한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사람에게도 이러한 능력은 나타날 수 있어요. 기적은 있을 수 있습니다. 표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냐 아니냐, 이것이 우리가 분별해야 될 분별의 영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의 구제와 헌신이 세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겠죠. 그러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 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여전히 선지자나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세례요한 정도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에게 세례요한 같은 그런 성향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또한 예레미야 같이 또 엘리야 같이 선지자 같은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아니라 그들이 한 모든 일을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한 일, 바로 그리스도 일을 하신 분이 예수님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세례 요한도 아니요 예레미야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 하나도 아닌 바로 예수님 우리의 주가 되시며 그는 바로 그리스도인 것이 계속 믿어지고 고백되어지는 최고의 예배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사랑 아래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왜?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다라고 하나님의 사랑 바깥에 있는 자들의 한계를 설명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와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게 만드는 사단의 그 궤계를 다 끝내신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갈보리산의 언약 다 이뤘다 하신 그 언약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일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감람산의 언약을 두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사십 일의 축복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 일, 나의 일생을 통해서 이루어질 이 하나님 나라 일, 그것에 대해서 열흘 동안 마가다락방에서 집중하여 기도했던 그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받았던 그 열흘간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주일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단의 이 말씀의 성취로 회복되어지는 매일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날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쉬, 전하기를 쉬지 않았다는 그 말씀의 성취의 주역들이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비밀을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된 바울은 이제 그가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세 안식일 동안 회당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는 에베소의 지역에 들어가서 회당에서 석 달 동안 이 복음을 전하다가 두란노서에서 이 년간 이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사십 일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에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날마다의 응답, 매일의 응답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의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매일이 크리스마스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일 년에 하루가 부활절이 아니라 날마다 부활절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사 절로 칠 절도 읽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아야 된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사랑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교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 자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온유란 말이 따뜻할 온자와 부드러울 유자를 씁니다만 원래의 원어적인 의미는 이 지상에서 모세처럼 온유한 자가 없었다 하는 이 말씀의 온유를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길들여진 모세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온유가 무조건 예수 믿는다고 참고 참나무같이 살아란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데 길들여진 자, 하나님 말씀이라면 그것이 성취될 것을 믿고 거기에 순종하는 참된 축복이 저 여러분에게 사랑으로 회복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 절 칠 하반절과 육 절 상반절까지 보니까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자랑할 필요 없고 내가 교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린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겸손해야 될 것입니다. 무례히 행할 필요 없습니다. 상대의 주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릇이 넓어지는 새로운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익을, 상대의 유익을 구할 수 있는 사람, 성내지 아니하여 사단에게 통로를 내주지 않는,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자가 될 것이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선한 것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 은혜가 회복되는 새로운 시작되길 바랍니다. 육 절 하반절로 칠 절도 읽었습니다. 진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는 것인가 아닌가를 살펴야 됩니다. 지금 저를 무엇 때문에 기쁩니까? 혹시 무엇 때문에 슬픕니까? 우리의 기쁨과 슬픔, 그것의 기준이 과연 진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살펴야 됩니다. 지금 내가 기분 나쁘고 지금 내가 기분 좋고 기준이 진리 되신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중심에 허리에 진리 되신 그리스도로 띠를 매는 귀한 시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주셨던 그 영적인 무장이 우리에게 구원의 투구를 쓰는 우리의 생각 마음이 이 구원의 감사와 의의 흉배를 붙이는, 의의 흉배를 붙이는 이 구원의 감격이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을 때 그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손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검이 될 것입니다. 우리 또 다른 손에 있는 믿음의 방패가 모든 것을 사단의 그 불화살을 가로막는 영적인 무기가 되어서 나 자신을 지키고 다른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영적 십자가 군병의 승리로 영광 돌릴 것입니다. 우리에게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신게 하시고 우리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리고 언제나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무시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항상 기뻐하신 말씀이 성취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쉬지 않고 응답받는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범사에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예배가 진짜 내가 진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는 것인지를 확인하고 점검하고 수정 보완하는 참된 하나님의 그 갱신의 은혜가 회복되는 예배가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팔 절로 십 절에 우리가 사랑의 오해를 살피고 사랑의 착각을 살폈다면 이제 그 사랑의 실상, 하나님 주신 사랑의 실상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당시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방언, 예언, 여러 가지 은사가 있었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바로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주신 이 은사에 속았던 그 시대의 고린도 교회의 그 오해가 오늘 회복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야고보 기자가 이렇게 전했습니다. 하나님 그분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다르거든요. 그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오십오 장 그 오 절 이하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은, 나 여호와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나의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내 생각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생각이 오늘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그 은혜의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든 평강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마음을 주관하시는 그 은혜가 회복되어진 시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구절도 읽었는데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바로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천 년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지금도 그 말씀을 실현시키시고 계십니다. 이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예비된 자를 저와 여러분이 붙이실 줄 믿습니다. 이 일에 복음 증거할 세계복음화의 분명한 제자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추수할 것이 많아 밭이 혀지된 것을 깨닫게 된 저희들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실 것도 믿습니다. 영생을 주시로 작정된 자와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새로운 출발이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고 있다라는 이 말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부분적으로밖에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보다 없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는 분, 그 모든 것을 다 만드신 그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놀라운 구원의 축복, 어마어마한 구원의 축복을 놓치게 만드는 사단의 궤계에 승리하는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우리가 받은 구원을 점점점 축소시키고 자꾸만 속도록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측량할 수 없는, 그의 높이 넓이 깊이를 측량할 수 없다라고 말한 것처럼 찬송가의 찬송시를 찬양하고 그 지은 가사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넉물 삼아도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이 세계복음화, 이 천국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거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라 하셨사오니 내게 맡기신 나의 직분과 은사를 따라 내게 주신 지역과 그래서 나의 복음이 나의 땅이 되어지고 나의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새로운 출발의 그 은혜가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 절도 읽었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언약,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실 약속하신 성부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 그것을 지금 성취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구원, 이것을 계속해서 실현하고 있는 보혜의 성령의 역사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지금도 모든 민족에 증거되고 있는 이 언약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저 구약 성경에서부터 시편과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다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 증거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그 언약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너희로 믿게 하려 합니다. 너만 믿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너와 관계된 예비된 너희로 믿게 하려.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예수 생명이 예수 능력이 되어지는, 예수 축복이 되어지고 예수 권세가 되어지고 예수 치유가 되어지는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결론은 <coughs> 십일 절로 십삼 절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 읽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오늘 이 예배가 저와 여러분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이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회복되어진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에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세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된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 그 예수 생명이 내 안에 풍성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은혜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도리며 사도이신 예수를 깊이 알아가는 그 시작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 절도 읽었는데요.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 대하여 볼 것이요. 주님 오신 그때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저와 여러분이 지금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하신 말씀의 성취가 반드시 있을 것을 믿고 믿음으로 출발하는 새로운 발걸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홍해를 갈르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에게 언약궤를 있는 제사장들이 요단에 발을 디뎠을 때 요단을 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리고를 돌 때에, 그리고 말하지 말라 할 때 말 안 하고 외치라 할 때 외쳤던 그 이스라엘의 믿음의 사람들 앞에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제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아낙산지의 점령의 새로운 출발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지금과 이후는 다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오늘 과거의 모든 상처 아픔이 발판이 되어지는 응답의 날이 되는 하나님의 영원한 오늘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지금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가야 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미래의 일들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으로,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오늘 지금과 그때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하나님 주신 축복, 믿음의 색깔이 있잖아요. 믿을 때 역사 일어난다는 거예요. 무엇을 믿습니까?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라는 그 믿을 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믿어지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이 구원의 축복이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성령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보혜의 성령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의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참 소망 되시고 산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이 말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사랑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여기 있다는 것, 지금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사랑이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파하고 그 그리스도와 사랑이 한 개로 나타나고 저와 여러분의 평생 두고두고 받을 응답인 것입니다. 이것을 두려워하는 사단의 궤계에 다시는 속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오늘 이 언약 붙잡고 저와 여러분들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이 시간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합심으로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그대로 이 현장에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인도받아갈 에베소 현장에, 하나님 아버지 저 고린도 현장에, 데살로니가 현장에, 빌립보 현장에 성취되는 중요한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종에게 완벽한 성령의 인도함에 새롭게 시작된 것을 믿고.